서울에서 학교로 바로 출근했습니다. 밥 먹으러 왔어요. 오랜만에 여덟 시 오십 분 운동에 갑니다. 운동합니다. 아침. 오늘은 운동 끝나고 할 게 많아서 가방을 들고 나왔어요. <laughs> 풍신나죠? 운동 다 하고 나왔습니다. 지금은 다이소에 갔다가 우체국에 갔다가 아리따움에 가야 돼요. 우체국 업무까지 다 보고 젤 클렌저를 살 거예요. 요거를 제가 이제 쏙을 하려고 몇 개 남은 거를. 예쁘지?
아, 집에 있잖아.
아, 이거 깔라만시와 이게 기, 기가 막히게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커. 다이소 갔다 왔냐?
어. 그리고 이거는 그냥 언젠가 내가 과일 같은 걸 싸가지고 다닐 때를 대비해서.
아이, 제발 그러지 마. 할 때 갖고 오지. 무슨 과일을 얼마나 싸고 다닌다고.
귀여워서.
진짜 쓸데기 없는데 돈 진짜 저렇게 돈 낭비를 저렇게 한다, 제가.
그리고 필요한 거 샀어요. 액자. 그 다음에 손톱 지우는 거.
경주에서 사온 컵에 페퍼민트 티를 마시려고 합니다. 오늘 저녁에 갑자기 코감기가 걸릴랑 말랑 해가지고 오늘 원래 러닝도 나갔어야 되는데 그냥 말았어요. 그래서 코에 감기약 먹고 편집해야 될 게 있었어가지고 편집 막 하고 이제 차 마시면서 넷플릭스 한 편 보고 자려고 합니다. 넷플릭스 오늘은 왜 넷플릭스 홈페이지 즐겨찾기가 잘 안 되지? 저 원래 보던 드라마 있었는데 보다가 말았었는데 다시 생각이 나서 보려고 합니다. 제인 더 버진. 보다 말았어요. 시즌 원도 안 봤는데 그걸 다시 이어서 보려고 합니다. 생각이 나가지고. 경주컵 예쁘죠?
Really meant a lot.
Of course. In such sad days, it helps people to see a celebrity.
That life is too short. I don't know what does. So you two are going to tell each other how you feel, honestly, right now. Go. Rogelio is
Dad.
right. Dad is considering going to Mexico. How does that make you feel?
오래간만에 화장을 했습니다. 오늘은 학교에 가야 돼요. 교수님 면담이 있어가지고 지금 아침 아홉 시 사십칠 분 학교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면담이 막 짧은데 그냥 갔다가 오기가 좀 아까워서 친구네 집에서 좀 놀다 보려고요. 이제 여름이 다 돼서 반팔을 입어야 되네. 면담 끝나고 혜연이네 집에 가는데 혜연이가 좋아하는 실한 바나나를 사가지고 갑니다. 재밌게 수다 떠는 면담이었어요. 오, 장난 아니야! 냄새 쩔어. 낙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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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곱.
낙곱 낙곱 새우 없어요.
아싸, 혜연이가 밥 차려줬어요. 아싸, 아싸.
나 밥 먹을래, 배고파.
아싸.
밥 먹자, 배고파.
어, 얼른 먹자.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봐봐.
침대 처음 색깔 좋아, 예쁘다. 하늘색에 노란색. 니 벌써 한지 이만큼이나 됐어?
응. 맛있어.
같이 열심히 했는데 미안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나름 열심히 했는데.
맛있네.
다 했는데 뭐.
어, 맛있네.
맛있어.
네가 양념한 거야?
아니?
있는 양념이야?
응.
저스틴
응.
맛있다.
들어와주세요.
있는 양념이니까요. 내가 한 거는 고기 한 거랑 양파랑 파 넣고랑 그리고 이게 낙지가 물이 좀 나와서
대기업에서 다 응.
고춧가루 조금 넣고 마늘 조금 넣은 거.
잘했어. 이 푸주 이동욱밖에 안 보여.
음!
이동욱이 일, 일 위가 됐어. 그치?
음.
익산에 와서 최애 카페에 왔습니다. 초록초록. 딸기 케이크 없어서 울었어요. <laughs> 사장님 마음 울었어.
야, 그렇게 달아.
안녕하세요. 그제 어제 아마 개도 안 걸리는 이 여름 감기에 걸려서 좀 거시기 되다가 어제 저녁에 좀, 좀 몸살 게 있는데 아, 운동을 가서 땀을 한번 내볼까 했는데 그게 약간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 운동하고 나서 와서부터 마침 어제 또 제일 힘든 프로그램 있는데 막 그냥 꾸역꾸역 했어요. 땀 엄청 많이 흘리면서. 그랬더니 좀 효과가 있어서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지금 right now. 엄청 후덥지근하고 덥네요. 운동하러 가는 길에 이미 거의 워밍업 수준의 땀이 났어요. <laughs> 아우. 운동 갔다 왔더니 콜랩박스가 와 있습니다. 당장 뜯어보고 싶어. 여러분도 그렇죠? <laughs> 빨리 뜯어봅시다. 너무 궁금해. 뭐 들었을지. 지금 막 운동 갔다 온 몰골이지만 씻기 전에 씻으면서도 궁금해서 못 씻을 것 같아요. 아, 이 예쁜 핑크 박스를 때려 부셔야겠다.
네 번째 콜랩 박스. 짠! 디어 헤이미쉬님. 콜랩은 제가 소속되어 있는 엠씨엔 회사이고 이거는 그 회사에서 크리에이터분에게 보내주시는 박스거든요. <clears throat> 콜랩 크리에이터 혜인 헤이미쉬님, 안녕하세요. 콜랩 코리아입니다. 겉보속촉 박스. 겉보속촉은 겉은 보송, 속은 촉촉하게 라는 뜻입니다. 음, 요런 제품들이 들어있다고 뽑아서 보내주셨어요. 비오템 라이프 플랑크톤. 저 비오템 엄청 잘 먹거든요. 레어카인드, 어뮤즈, 디어클레어스, 이지엔트릭. 와, 이번에는 어, 좋아. 립앤아이 리무버 떨어졌었는데 거의. 이번에는 약간 진짜 겉보속촉이라고 이런 크림류, 막 미스트 이런 게 많이 있네요. 저는 이런 텍스트가 있으면 좀 다 읽어보는 편이라서 <laughs> 박물관 가도 이런 거 다 읽어보는 거 좋아하거든요. 예전처럼 제가 이거를 여기서는 언박싱을 하지만 이 영상은 한 이 주 정도 텀을 두고 올라가거든요. 그동안 제가 써보면서 느낀 리뷰 아래에 다 싹 적어드릴게요. 자, 다 텍스트를 읽어봤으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늘 설레는 콜랩 박스. 아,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있어요. 한번 하나하나 꺼내보도록 합시다. 궁금해, 궁금해. 일단 케어존 립앤아이 리무버가 왔습니다. 마침 제가 립앤아이 리무버 원래 이렇게 쟁여놓고 쓰잖아요, 이런 거. 근데 마지막 통을 지금 꺼내놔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딱 보내주셨네. 이건 케어존 리무버인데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도 있어서 제 작은 사이즈부터 꺼내놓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장솜까지 들어있는 기획 세트가 있네요. 자극이 많이 없는 제품이라고 써있습니다. 근데 케어존 제품은 그냥 자극 없고 순한 제품으로 워낙 유명하니까 립앤아이 리무버도 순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케어존을 이 또 있으니까 케어존으로 해봅시다. 닥터솔루션 노르데나우 워터크림 기획 세트. 독일의 노르데나우 광천수 추출물을 함유했대요. 이거는 딱 여름 크림이네요. 여름이 오니까 이런 워터크림. 왜냐면 여름에는 아무래도 피부 열이 올라가니까 피부 열을 막 우리가 지금 막 겨울에 하는 것처럼 보습, 뭐 비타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피부 열을 내려주는 게 제일 중요한데 폼 클렌저, 세럼이 같이 들어있는 기획 세트예요. 이렇게 본품이랑 나 오늘 여행 가는 거 알-, 어떻게 알고 폼 클렌징 가져가려고. 이 스파츌라랑 어머, 폼폼 이거 패키지 너무 예쁘다. 그쵸? 이거를 이제 갑자기 지금 오월 중순이지만 갑자기 여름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워터크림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방금 뚜껑 깠잖아요? 한번 써야겠어요. 저는 콜랩박스 와서 가장 좋은 거, 이게 원래 우리 화장품 쟁이면 약간 놔뒀다 쓰고 하는데 콜랩박스에서 오는 거는 다 바로바로 써보거든요. 너무 좋아요. 이거 오늘 마침 딱 여행 갈 테니까 가져가야겠어요. 그리고 어, 나 이거 너무 좋아. 데오드란트, 하이드로 데오, 데오드란트 미스트. 겨드랑이 피부를 오랫동안 편안하게. 여름이 오면 아무래도 데오드란트가 필요하니까. 어, 어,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네? 여기 데오드란트 미스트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나는 그 우리 생각하는 데오드란트 미스트 알죠? 약간 하얀 느낌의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래서 막 민소매 입으면 약간 겨드랑이 약간 하얗게 끼기도 하고 약간 민망한 상황이 그렇기도 한데 소금 같아 보이는 그런. 근데 요건 투명하네? 나 지금 한번 뿌려볼래. 마침 제가 지금 운동을 하고 와서 <laughs> 아, 시원해. 더러운가요? 향은 막 데오드란트면 보통 베이비 파우더 향 이런 약간 부담스러운 향 있잖아요. 그런 향이 아니고 진짜 그냥 사람 몸 냄새 같은 내추럴한 뭐 꽃향, 나무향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런 투명 향이에요. 투명향. 그래서 오히려 좀, 아, 저 사람 겨드랑이 냄새나서 데오드란트 뿌렸나? 이런 느낌이 아니고 지금 제가 겨드랑이 냄새를 하여튼 그런 향이에요. 음, 뭔 향이 없다고 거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오, 아주 좋은데요. 이것도 오늘 여행 갈 때 가져가야겠어. 다음은 아비브. 아비브 퀵 선스틱. 마침 진짜 오늘 아침에 제가 운동 가려고 이렇게 선스틱을 바르는데 제가 사용하는 메이크프렘 선스틱이 이제 마지막 다 나와서 끝에가 이제 이렇게 약간 싹싹 긁히더라고요. 그랬더니 여기 이렇게 또 선스틱이 왔네요. 오늘 왜 이래? 뭐 콜랩 박스가 아니고 혜인, 혜인 박스인가요? 저한테 좀 맞춰진 박스 같은데요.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건데 면적이 엄청 넓고 곡선이 이렇게 져 있어가지고 얼굴에 한 번에 이렇게 하면 되는 선스틱이고 몸에도 팔에도 발로 이렇게 바를 수 있게 면적을 별로 안 끈적, 안 끈적거리네? 원래 이렇게 생긴 제형의 선스틱은 되게 끈적거리는데 요거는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끈적거리지 않아요. 어?
이렇게, 이렇게 겔 타입, 이렇게 투명, 반투명 된 거 진짜 끈적거리는데 얘는 그렇지 않네요. 아비브. 우와. 레어카인드 미니 앨범 일 집 Mix and High Brow, Mix and High Pink. 요거는 아마 bronzer shading하는 제품인 것 같고 요건 블러셔인 것 같거든요. 뒤에 나름 노래 제목도 써있어요. 여기 이렇게. 근데 이 두 개가 노래 제목이 달라요. 귀엽다. I don't care는 아는 노래 아니야? I don't care 이거 아닌가요? I don't care 컴퓨터. 미니 앨범. 어? 패키지 너무 귀엽다. 요즘 이 레어카인드가 엄청 뜨더만요. 응. 나는 이게 다 핑크고 그런 줄 알았는데 미니 앨범이라고 이렇게 아까 트랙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떠있잖아요. 이게 이름이네. 여기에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일 번, 이 번, 삼 번. All Day, Pink Up, 이게 I don't care. 아, 이거는 그럼 블러셔랑 하이라이터? 아까 텍스트에 뭐라고 써있을 것 같아. 어, 나 궁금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거를 이, 이 블러셔면은 여기에 이제 이것들을 약간 mix해서 쓰는 거래요. 이거에 이 베이스에 뭐 이거 아니면 이거 이렇게. 그리고 요런 거는 하이라이트로 하이라이트 그리고 이게 mix해서도 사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 대박. 아, 대박 예뻐. 어머, 어떡해. 패키지 어떡해요? 이거 진짜 씨디 같이 생겼어. 살짝 발색을 해볼까요? 일 번 트랙 All Day. 와, 대박. 어, 나 너무 신나. 이거 완전 펄 장난 아니야. 이거 지금 아, 카메라 절대 안 잡히는데. 이건데요. All Day, 그다음에 이 번 트랙 Pink Up. 이 번 트랙 Pink Up은 약간 흰기 섞인 피, 핑크예요. 여기. 그리고 삼 번 I don't care. 이 어머, 펄이 보라색이야. 여름에 이 핑크, 어머, 어머, 뭔, 이거 뭔 펄이야? 어, 패키지 어떻게 할 거야? 깨물어버리고 싶네. 요렇게 이거 I don't care인데 이거 지금 카메라에 절대 안 잡히는 이 영롱함. 이거는 여러분 매장 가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섞어써도 되고 얘네 그냥 하이라이터, 얘는 완전 진짜 하이라이터로 쓰면 될 것 같고요. 이 두 개 섞으면 되게 오묘한 블러셔 될 것 같은. 이거 펄이 이거 보라 유니콘 색깔인데요? 여기 이거 유니콘 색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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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앨범 두 번째 거 Brown Flavor Replay Don't Stop. 얘는 brown. 대박이다. 이거 가서 구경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bronzer. 이렇게 이렇게 shading이네요. Shading. 이게 real 섞었을 수. 근데 이건 세 개 다 붉은기가 하나도 없어 보이네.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는 nose shading 같은 거에 쓰면 좋을 것 같고 이 두 개를 섞어서 턱 shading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도 한번 발색을 일 번 Brown Flavor. 어, 입자가 되게 곱다. 근데 양이 진짜 미쳤네. 이 번이 리플레이. 어, 리플레이가 완전 약간 회색빛 돌아서 nose shading용으로 적합한데요. 삼 번 Don't Stop. 어, 일 번 트랙, 이 번 트랙, 삼 번 트랙. 이거 완전 nose shading으로 적합하게 나, 발색이 나와요. 이거는 여러분 한번 가서 매장 가서 발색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펄 좀 한번 와보세요. 이거 내가 정말 잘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카메라로 이거는 할 수가 없는 보라색 이거 뭐야. 그러면 이거를 해볼 거 봐요. 왜냐면 제가 지금 문득 카메라를 봤는데 입술 색깔이 너무 없어서. 코드 Glow Color 엘에어 Blur Tint Red Mood. 공기처럼 가벼운 airy 밀착. Red Mood. 저 red 좋아하니까. 이렇게 본통은 matte하게 생겼는데요. 오, 요, 요런 정직 red예요. 이거는. 요렇게 지금 바르겠습니다. 진작 이거부터 뜯을걸. 입술 색깔도 없이 너무 이렇게 했네. 끝났네. 가볍게 발리는 틴트예요. 이거 나 어디다 동네방네 묻히면 어떡하지? 좀 닦아야겠죠? <laughs> 되게 맑은 red네. 그 다음에 이지엔트리 미스트. 저 이지엔트리에서 나온 이렇게 파우더 섞어가지고 이렇게 씻는 거 있거든요. 그거 잘 쓰고 있는데 water mist. 이거는 안개 분사 미스트라고 써있는데 이 미스트는 씻고 나서 바디로션 바를 때 이렇게 세수하고 바디로션 바르면서 얼굴에 수분 로션 안 발라고 얼굴 마르지 말라고 욕실에 놓고 사용해야겠어요. 아, 지금, 지금도 좀 건조해가지고 운동하고 바로 지금 온 상태여서 좀 건조해서 엄청난 안개 분사예요. 나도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물광 물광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여기 여기 트러블 자국이 있네. 이거는 바로 욕실에 갖다 놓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뭔가 했더니 촉촉할 겨를이 없어요. 이거 지금 발견한 거야 뭐야. 겨 써있는 거 보니까 이거네. 디어클레어스, 믿고 쓰는 디어클레어스에서 Midnight Blue Calming Cream, night cream인 것 같아요.
오, 어머. 통 색깔이 이렇게 시크한 블랙 색깔. 나이트 크림인 것 같은데 색깔이 코란색이야. 살짝 무슨 느낌인지. 이게 통이 되게 묵직해서 아, 이 제품도 묵직한 느낌을 주겠구나 하는 그런 나이트 크림이라고. 확실히 나이트에는 어쨌든 열, 여덟 시간, 여섯 시간 이상, 여덟 시간 막 이렇게 얼굴을 방치해놔야 되는 상태니까 이런 나이트 크림을 바-, 이렇게 좀 두둑히 발라주고 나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런 막 얼굴이 마르는 감은 없거든요. 피부 장벽에 도움을 준다고 이 텍스트에 써있네요. 아침 메이크업 전에 바르면 밀릴 수 있으니 밤에 사용하라고. 그래서 미드나잇 크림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비오템 라이프 플랑크톤. 이거는 사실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이죠. 제가 지금 비오템 제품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근데 이 라이프 플랑크톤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불땡불땡 인진땡 에센스 대란이 나서 못 쓰고 있거든요. 그런 제형에. 근데 이제 얘 그래서 버려가지고 약간 스킨케어 한 단계가 비었거든요. 얘로 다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채웠어 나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요즘 핫한 어뮤즈의 아이 팔레트예요. 봄의 꽃에서 영감을 받아 완성된 아홉 가지 팔레트, 조합의 팔레트. 요즘에 다들 이렇게 패키지 디자인이 정말 미쳤네. 아까 이, 이 미니 앨범도 이렇게 사람 심쿵하게 하더니 이거는 더 미쳤어요. 이거 여러분 이렇게 보실 때요. 약간 햇빛 비쳐가지고 흐린 눈으로 이렇게 매직아이 하듯이 흐린 눈하고 초점 흐리고 보면 완전 영롱하게 빠져들게 예쁘게 반짝거려요. 지금 이 제품 본품은 안 보여주고 계속 케이스 얘기만 하고 있네요. 여기 뒤에 이렇게 컬러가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영롱하겠지 뭐. 이거 거울이 되게 되게 비중 있게 두껍네요. 이거 보세요. 펄이 중간중간 섞여 있는데, 응, 여기 이렇게 같은 톤의 펄이 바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펄이 그 옆으로 섞여 있어요. 얘로 약간 베이스 바탕 깔고 음영 줄 수 있는 아이들, 그리고 그 다음 미디움 쉐이드들, 그 다음에 펄 섀도우 있어서 여행 가거나 할 때 이거 하나만 챙겨가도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봄의 꽃에서 영감을 받아 바-, 만들어진 팔레트라고 색 이름도 꽃 이름으로 돼 있어요. Sweet Pea, Peach Blossom, 뭐 Peony, Dahlia 막 이렇게 카멜리아, 데이지 막 이렇게. 그리고 박스 바닥에 깔려 있었는데 끝까지 오늘, 오늘의 주인공은 레어카인드인가 보다. 레어카인드 이거 아까 미니 앨범 그거 브러쉬가 들어있는데 난 빨간색 브러쉬 처음 봤네. 빨강. 이건 블러셔 브러쉬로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작지만 약간 허성허성 해가지고. 아, 나 이 레어카인드 오늘 이게 너무 지금 잔상이 많이 남아요. 유니콘 색깔. 계속 눈앞에서 알짱거리고. 요렇게 오늘도 콜랩박스를 같이 열어봤는데요. 콜랩박스 여는 거 너무 재밌어요. 제가 그러면 제 사용한 제품들 리뷰 이렇게 잘 보셨죠? 그리고 더 필요한 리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사용했으니까 어떤 제품이다 라고 정확하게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은 순천에 갑니다. 요것이 바로 제 짐이고요. 내일 순천에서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해서 순천 가는 김에 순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금요일 순천으로 여행을 고고! 어쩌면 우리 마지막 소지서 <laughs> 이젠 그만. 순천 hi.
잠시 후.
선, 어우, 공사 소리. 오! 자이언트! 나 자이언트 짱 재밌게 봤는데. 허삼관. 맨날 찍기만 댕기면 뭐 한단가. 뽑아야지. 오. 어? 나 여기 허삼관에서 봤어.
삼관?
어.
와.
진짜야. 나 여기 봤어. 허삼관에서 봤어.
나도 본 것 같아.
그러면 삼관이네 집이 여기 아닌가? 여기 갖고 삼관이 갖고 일락이가 여기 어디 숨어 있었던 자리 같은데? 일락이가 여기 숨어 있던 자리인데. 나 여기 진짜 허삼관에서 본대.
스트리머야.
진짜 봤어. 맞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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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막 애들이 뭔지 알지?
응.
옥란이 옷 입고 여기서 막 까불고. 맞아 맞아. 요 요 요거 막 그때 삼관이 왜 그 머리 깼을 때 이런 거 막 들고 가잖아. 살림 살림살이. 오, 오. 나 이거 너무 재밌게 봤어. 허삼관. 네, 남자친구 있어요?
저도 여자친구 있어요.
아, 가세요. 짠, 여기 달동네. 근데 자세히 보면 좋은 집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전에 결혼식에 갔다가 청춘 창고에 왔어요. 원래는 순천에서 막 야외 정원박람회 낙안읍성 이런 데 가려고 했는데 비가 쭉 와서 실내로 루트를 바꿨습니다. 여기 커피를 한 잔 아인슈페너.